유틸렉스는 서울특별시 금천구에 위치한 기초 의약물 및 생물학적 제제 제조업체입니다. 유틸렉스는 2022년 9월 13일 오전 10시 현재 전일 대비 약 8.53% 상승한 7,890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는 지난 2022년 8월 16일 대비 약 43.98% 상승한 가격입니다. 52주 최고가는 2022년 1월 6일 20,250원, 52주 최저가는 2022년 7월 27일 4,460원입니다. 52주간 거래량은 2022년 8월 25일 2,592만 건으로 가장 많았으며 2022년 6월 7일 2만 건으로 가장 적었습니다. 유틸렉스의 주가는 지난 1년 전에 비해 약 마이너스 52.60% 하락하였습니다. 지난 한 달간 개인은 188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기관은 170만 주를 순매도, 외국인은 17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 외국인은 2022년 8월 25일 가장 많은 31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2022년 8월 19일 가장 많은 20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
지난 1년간 외국인 지분율은 약 26%에서 약 16.82%로 감소하였으며, 최고 지분율은 2021년 11월 24일 약 27.08%, 최저 지분율은 2022년 9월 5일 약 16.26%입니다.
최근 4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매출액은 약 7,354만 원이며
2017년 1억 대비 약 마이너스 44.76% 감소하였습니다.
영업이익은 약 마이너스 335억 원으로
2017년 마이너스 98억 대비 약 마이너스 241.89% 감소하였으며 영업이익률은 약 마이너스 45,633%입니다.
순이익은 약 마이너스 295억 원으로
2017년 마이너스 95억 대비 약 마이너스 208.31% 감소하였으며 순이익률은 약 마이너스 40,214.4%입니다.
유틸렉스의 주가 수익 비율은 약 마이너스 4.39배이며 지난 2018년 마이너스 47.75배에 비해 약 90.81% 증가하였습니다. 주가 순자산 비율은 약 1.8배이며 지난 2018년 8.15배에 비해 약 마이너스 77.89% 감소하였습니다. ROA는 마이너스 26.01%, ROE는 마이너스 41.06%입니다.
유틸렉스의 시가총액은 2,900억 2,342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673위, 코스닥 종목 기준 261위, 기초 의약물질 및 생물학적 제제 제조업 기준 21위입니다. 매출액은 7,354만 3천 원으로 상장사 기준 2,293위, 코스닥 종목 기준 1,475위, 기초 의약물질 및 생물학적 제제 제조업 기준 39위입니다. 영업이익은 마이너스 335억 5,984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2,252위, 코스닥 종목 기준 1,462위, 기초 의약물질 및 생물학적 제제 제조업 기준 35위입니다. 순이익은 마이너스 295억 7,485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2,184위, 코스닥 종목 기준 1,411위, 기초 의약물질 및 생물학적 제제 제조업 기준 33위입니다. 지난 3년간 유틸렉스는 한 번의 큰 추세 전환이 있었습니다. 가장 최근 1회의 추세 전환은 2021년 2월 23일부터 현재까지 하락 추세입니다. 통계적으로 1년 중 1월에 가장 높은 상승률이 예측되며 11월에 가장 낮은 상승률이 예측됩니다. 시계열 분석을 통한 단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되며 장기간의 예측 주가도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됩니다.